환상 속에 석가산이 있다. 제가 뛰어가서 점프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멋있습니다. 와, 에스케이뷰가 뷰했습니다. 속이 뻥 뚫리고요. 너무 멋집니다. 안녕하세요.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 리뷰 김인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입주를 앞둔 신상아파트 운서 이 차 SK뷰 스카이시티를 언박싱하기 위해서 인천광역시 중구 운남동에 나왔습니다. 운서 이 차 SK뷰 스카이시티는 영종국제도시 에이 칠 블록에 위치한 곳으로 단지 인근에 인천국제공항이 위치하고 있으며 영종도의 다양한 관광 레저시설을 편리하게 누릴 수 있는 입지를 자랑합니다. 영종도는 동북아 경제중심 실현 전략의 핵심 지역인 인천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된 곳 중 하나로 복합 리조트 개발, 제삼 연륙교 등 각종 개발 사업들이 추진 중이며 그 외 연계된 관광자원 개발 호재들이 있습니다. 교통은 단지 인근에 공항철도 운서역이 있으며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와 제이 경인고속도로가 만나는 공항신도시 제이씨와 영종 아이씨가 인접해 있습니다. 학구는 인근에 인천 운서초등학교가 있으며 중고등학교로는 영종중학교와 인천 영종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 외 명문고로 손꼽히는 인천국제고등학교, 인천과학고등학교, 인천하늘고등학교 등이 있습니다. 자연환경은 단지 주변으로 근린공원이 예정되어 있으며 그 뒤로 백운산이 있습니다. 또 자차 이동 시 시사이드 파크와 영종 시사이드 캠핑장이 있고 을왕리 해수욕장까지 멋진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대형마트로 운서역 인근에 롯데마트 영종도점이 있으며 그 외 공공시설로는 영종도서관과 인천 운남동 우체국이 있습니다. 또 제삼 연륙교가 이천이십오 년에 완공되면 청라국제도시에 있는 생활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운서 이 차 SK뷰 스카이시티는 열두 개 동 지상 이십 층 총 구백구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총 구백구 세대를 분양하였으며 분양가는 삼억 사천구백삼십오만 원에서 사억 천십이만 원이었습니다. 단지 전용 면적은 칠십, 칠십팔 에이비, 팔십사 에이비씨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일 순위 청약에서 전용 칠십 타입이 일 점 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자, 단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동간격이 시원시원하게 넓게 나왔고요. 스카이시티답게 색상도 산뜻하게 잘 나왔습니다. 단지 들어오자마자 맘스테이션인 클린 에어 스테이션이 있습니다. 맘스테이션 뒤편으로 이렇게 석가산이 있습니다. 와, 석가산이 환상적이네요. 환상적.
환상 속에 석가산이 있다. 여러 개의 폭포수가 물이 시원하게 흐르고요. 와, 이렇게 미스트가 나오니까요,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나고요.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요, 석가산 시즌 투가 열려 있습니다. 와, 두 번째 석가산 또 진짜 멋있네요. 저 폭포수 한번 보세요. 석가산 옆에는 어린이집인 키즈센터가 있습니다. 어린이집 뒤편에는 이렇게 유아놀이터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방방이도 있는데요. 어이구, 어휴. 야, 이게 유아놀이터 뭔가요? 꿀벌이네. 굉장히 안전하고 재밌게 만들어져 있네요. 어린이집 옆에는 이렇게 작은 숲이 있습니다. 작은 숲을 지나면 와, 멋진 수경시설이 있습니다. 폭포수가 이렇게 흘러내리는데요. 제가 뛰어가서 점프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멋있습니다. 와, 물놀이터장인데요. 여름철에 어린이들이 이 수경시설에 들어가서 신나게 물놀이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방에서 물줄기가 나오는데 너무 시원해 보입니다. 자, 이 물놀이장 주변에는 다양한 휴식 공간이 있고요. 편하게 쉬시면서 이렇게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놀이장 옆에는 야외 공연장인 이벤트 스테이지가 있는데요. 와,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백삼십이 동과 이백삼십삼 동 사이에는 이렇게 어린이 놀이터가 있는데요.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완전 매머드급인데요. 컨셉이 숲속이에요. 숲속이어서 와, 다양한 동물들이 많습니다. 사슴도 있고요. 코알라도 있네요. 원숭이도 있고요. 와, 양옆으로 미끄럼틀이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습니다. 어린이 놀이터 옆에는 이렇게 주민운동시설이 있습니다. 인조잔디가 깔려있는 배드민턴장도 있고요. 그 옆에는 휴식 공간이 있고 휴게 공간 옆에는 주민운동기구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후문 앞에 이백삼십일 동과 이백삼십이 동 사이에 이렇게 멋진 작은 정원이 있습니다. 와, 이렇게 돌벽도 있고요. 이런 조각상도 있고요. 와, 굉장히 고즈넉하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스테이션 카페가 있습니다. 이게 주민들이 앉아서 쉴 수도 있고요. 맘스테이션 역할도 합니다. 카페를 나오면 또 하나의 정원이 나옵니다. 양옆에 작은 나무들과 벤치까지 너무 좋습니다. 이백사십 동과 이백사십이 동 사이에는 또 하나의 놀이터가 있습니다. 컨셉이 사랑의 지구야인데요. 고래도 있고요. 펭귄도 있네, 펭귄. 표범도 있고요. 동물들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보호해야 될 이 동물들 만든 것 같습니다. 어린이들이 뛰어놀면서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쑥쑥 자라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놀이터 한쪽에는 이렇게 긴 짚라인도 있네요. 와, 에스케이뷰 어린이들 아주 즐겁게 신나게 뛰어놀 것 같습니다. 이백사십일 동 앞에는 또 하나의 주민운동시설이 있습니다. 와, 여기는 스케일이 더 크네요. 다양한 운동기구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앞에는 배드민턴장도 있고 철봉도 있고요. 와, 이백삼십구 동과 이백사십 동 사이에는 이렇게 뷰 갤러리가 있습니다. 잔디광장인데요. 굉장히 잔디가 넓게 잘 되어 있고요. 군데군데 아름다운 조형물들이 많아서 갤러리 카페에 온 것 같습니다. 어, 기분 너무 좋은데요. 자, 이 뷰 갤러리 옆에는 뷰 카페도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답네요. 이 층에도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는 뷰 카페 이 층입니다. 와, 진짜 view가 기가 막히네요. 에스케이뷰가 view했습니다. 와, 이렇게 이 층에서 뷰 갤러리를 내려다 보니까요, 속이 뻥 뚫리고요, 너무 멋집니다. 뷰 갤러리를 나오면 이렇게 작은 정원이 있는데요. 와, 굉장히 멋진 정원입니다. 예쁜 정원이 있고요. 정원 옆에는 이렇게 커뮤니티 시설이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에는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독서실, 도서관, 경로당이 있습니다. 주차장은 세대당 일 점 삼 대, 총 천백팔십이 대 주차가 가능하고요. 지하 주차장만 있습니다. 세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현관인데요. 왼쪽에는 신발장, 오른쪽에는 팬트리가 있습니다. 팬트리가 이야, 좋네요. 다양한 용품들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현관을 나와서 왼쪽에 있는 화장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화장실 전체적인 느낌이 굉장히 산뜻하고요. 변기, 세면대, 욕조 잘 구성되어 있고요. 벽면은 슬라이딩 도어로 수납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화장실을 나와서 첫 번째 방입니다. 폭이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창도 옆으로 굉장히 넓습니다. 일조권 채광이 좋고요. 붙박이장도 넉넉하게 여유롭게 공간 잘 나왔습니다. 와, 이것도 크다. 첫 번째 작은 방 옆에 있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넓이가 넓게 나왔습니다. 넓이도 넓게 나왔고요. 창도 폭이 굉장히 넓네요. 두 번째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공간이 더 커 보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 바로 앞에 있는 팬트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하고 팬트리하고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크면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요. 다용도실을 줄이면 팬트리 공간이 더 큰 타입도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작은 방과 나란히 하고 있는 거실입니다. 와, 거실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 공간 여유 있게 잘 나왔고요. 거실이 넓으니까 창도 넓게 나왔습니다. 자, 천장 한번 보겠습니다. 우물형 천장인데요. 층고가 높기 때문에 개방감이 좋고요. 공간 효율성도 좋습니다. 저는 이 아트 월이 마음에 듭니다. 아트 월 타일이 커서 굉장히 시원시원하고요. 색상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대리석 느낌이 납니다. 거실과 마주하고 있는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싱크대로 구성되어 있어서 구성이 좋고요. 싱크대 상판과 벽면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되어 있어서 일체감도 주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싱크대 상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산뜻한 느낌이 나고요. 하부장은 약간 우드, 그레이 느낌이 나서 무게감을 잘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예쁜 등 아래 넓은 식탁을 둬도 될 것 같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여유 있게 나왔습니다. 주방 한쪽에는 냉장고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두 개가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를 두고 그 위에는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무슨 다용도실이 이렇게 커? 다용도실이 완전 매머드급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크게 나왔는데요. 세탁기 건조기를 이렇게 세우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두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한쪽에는 선반이 있고요. 또 한쪽에는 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나란히 하고 있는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폭도 굉장히 넓게 나왔네요. 안방도 공간이 넓습니다. 여기는 다 넓네요. 널찍널찍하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 발코니입니다. 와, 안방 발코니 창이 굉장히 넓게 나왔네요. 안방 발코니 천장에는 전동 빨래 건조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발코니 한쪽에는 에어컨 실외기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 파우더룸인데요. 거울이 굉장히 넓게 나왔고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측면도 있고요. 파우더룸 하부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서랍식도 있고요. 하부에도 있습니다. 파우더룸과 마주하고 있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변기, 세면대, 샤워 부스 기본 구성 잘 되어 있고요. 벽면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수납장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을 보겠습니다. 와, 안방 드레스룸 넓게 나왔습니다. 폭이 넓게 나왔고 창도 크게 나와서 결로현상 예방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안쪽에는 대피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운서 이 차 SK뷰 스카이시티를 언박싱 해봤습니다. 단지 인근에 인천국제공항이 있고요. 공항철도, 운서역도 이용 가능합니다. 단지 안은 건폐율이 낮아서 동간 간격이 넓었고요. 다양하고 아름다운 조경시설들이 좋았습니다. 특히 아름답고 스케일이 큰 석가산과 멋진 잔디밭의 갤러리 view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세대 안은 주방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고요. 특히 공간이 널찍널찍하게 여유있게 나와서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리뷰 김인만이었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